소원을 빌어봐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불길의 상징.
좀 힘을 줘.
운명의 인도에 감사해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출발할 시간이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제대로 서 있어. 사냥감이 걸렸네. 진정해. 안 아파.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.
검은 내 명을 따르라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 무엇을 알고 싶어? 애군의 맹세.
무서워.
제대로 서 있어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버리다니.
끊임없는 너.
이거 봐라.
운을 좀 시험해볼까?
평범한 자의 연극을 감상하시.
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하자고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
대답해. 마이너스.
편법은 쓰지 마. 아. 올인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연구할 만해.
나랑 타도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시험해보지. 빵점! 이미 감지됐어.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.
편법은 쓰지 마. 내가 맞춰버렸네? <laughs>
마이너스.
조심!
빵점!
끝나지 않아.
와, 힘내볼까?
대답해. 마이너스.
흔들리지 마.
내가 질문하지. 시험해보지.
생명은 숨쉬는 것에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기회는 한 번뿐.
올인! 배팅 준비. 아?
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대답해. 빵점!
비려들어 조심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
연구할 만해.
다가설 생각 마.
이미 감지됐어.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수.
한판 놀아보자고. <laughs>
마이너스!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시험해보지. 빵점!
조심!
마이너스!
안 돼.